난삭재 가공을 위한 고압 coolant holder KHP. 케이에이치피로 우주 및 항공산업, 해양 구조물 등 난삭재 부분에서 특화된 가공이 가능해졌습니다. 케이에이치피는 고압 내부 coolant 분사 방식으로 냉각 효과가 증대되어 인서트의 가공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인서트의 상면과 하면에 절삭유가 동시에 직접 분사되어 인서트의 냉각 효과를 극대화시켜줍니다. Water clamp와 인서트 간의 분사거리와 위치를 최적화시키고 타원형으로 디자인된 분사구를 통해 분사 면적을 최대화시켰습니다. 또한 coolant 통로를 유선형으로 설계해 절삭유의 압력 손실을 최소화시켰습니다. 케이에이치피는 슬라이딩 방법을 이용한 체결을 통해 인서트를 쉽게 탈부착할 수 있으며 클램프가 정위치에 자리잡아 균일한 냉각 효과를 제공합니다. 케이에이치피는 내마모성 평가에서도 인서트의 난삭재 가공 수명이 타사 대비 최대 삼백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경계 마모, 여유면 마모, 내치핑성 부문 또한 향상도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이치피는 절삭유의 압력을 인서트 상면에 직접 분사하는 방식으로 칩 처리성을 향상시켜 long chip에 의한 고가 피삭재의 스크래치를 방지하고 인서트의 수명을 증가시킵니다. 케이에이치피를 통해 증가된 냉각 효과는 심한 열 충격 및 가공 경화 현상으로부터 인서트의 돌발 파손을 방지하고 내열 합금으로부터 인선을 보호합니다. 케이에이치피는 세 가지 타입의 조립 방법을 통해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으며 특히 벤조 타입을 활용하면 보다 넓은 가공 공간의 확보가 가능합니다. 난삭재 가공을 위한 고압 coolant holder KHP.